새댁 이동주. 새댁은 고스란히 말을 잃었다. 친정에 가서는 자랑이 꽃처럼 피다가도 돌아오면 입 봉하고 나붓이 절만하는 호적. 눈물은 깨물어 옷고름에 접고 웃음일랑 살며시 돌아서서 손등에 배앉는 것. 큰 기침 뜰에 오르면 공수로 잘잘 치마를 끌어 문설주 반만 그림이 되며 세차게 사박스런 작은 아씨 앞에도 너그러움 늘 자모였다. 애정은 법으로 묻고 이내 돌아오지 않는 남편에게 궁채로 얌전히 상장을 쓰는 머리가 무릎같이 단정하신 새댁. 지금은 풀어진 은실을 이고 바늘길을 헛보시는 어머니. 아들은 뜬구름인데도 바라고 바람은 태산이라. 조용한 임종처럼 탓 없이 기다리는 새댁. 성문 조지훈. 당신의 손끝만 스쳐도 소리 없이 열릴 돌문이 있습니다. 뭇사람이 조바심 치나 굳이 닫힌 이 돌문 안에는 석벽 난간 열두 층계 위에 검푸른 이끼가 앉았습니다. 당신이 오시는 날까지는 길이 꺼지지 않을 촛불 한 자루도 간직하였습니다. 이는 당신의 그리운 얼굴이 이 희미한 불 앞에 어리울 때까지는 천년이 지나도 눈 감지 않을 저의 슬픈 영혼의 모습입니다.
길수 많은 속눈썹에 항시 어리운 이 두어 방울 이슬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남긴 푸른 도포자락으로 이 눈썹을 씻으랍니까? 두 볼은 옛날 그대로 복사꽃 비치지만 한숨에 절로 입술이 푸르러 감을 어찌합니까? 몇 만리 굽이치는 강물을 건너와 당신의 따순 손길이 저의 흰 목덜미를 어루만질 때 그때야 저는 자취도 없이 한 줌 티끌로 사라지겠습니다. 어두운 밤하늘 허공중천에 바람처럼 사라지는 저의 옷자락은 눈물 어린 눈이 아니고는 보지 못하오리다. 여기 돌문이 있습니다. 원한도 사무칠량이면 지극한 정성에 열리지 않는 돌문이 있습니다. 당신이 오셔서 다시 천년토록 앉아 기다리라고 슬픈 비바람에 낡아가는 돌문이 있습니다.